2015년 말 마이크로소프트 리서치의 연구팀이 객체 검출의 마지막 퍼즐을 완성했습니다. Faster RCNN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제안까지도 신경망이 담당하게 만든 것이었어요. 이제 픽셀부터 최종 검출 결과까지 모든 과정이 순수 딥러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RPN이라는 지역 제안 네트워크가 그 핵심이었죠. 진정한 end-to-end 객체 검출이 마침내 현실이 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Fast RCNN에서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지역 제안 생성이 여전히 전통적인 selective search에 의존했다는 것이었어요. 이 부분은 학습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전체 시스템의 성능 향상에 제약이 있었죠. 또한 고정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특정 dataset이나 상황에 맞춰 최적화하기 어려웠습니다. 지역 제안의 품질이 전체 성능을 좌우하는데 이 부분을 개선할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완전한 딥러닝 파이프라인을 위해서는 이 마지막 전통적 구성 요소도 신경망으로 바꿔야 했습니다. Faster RCNN의 혁신은 RPN이었습니다. 지역 제안 네트워크라고 불리는 이 작은 신경망이 selective search를 완전히 대체했어요. RPN은 공유된 합성곱 특징 위에서 작동했습니다. 각 위치에서 여러 크기와 비율의 앵커를 고려해서 그 지역에 객체가 있을 확률과 경계상자 위치를 동시에 예측했죠. 마치 탐정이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고려하면서 단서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지역 제안도 데이터로부터 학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전체 시스템이 하나의 통합된 목표를 향해 함께 최적화되는 진정한 end-to-end가 완성된 것입니다. Faster RCNN의 성과는 놀라웠습니다. 속도는 더 빨라지고 정확도는 더 높아졌어요. 파스칼 VOC에서 73.2%의 평균 정밀도를 달성했고 GPU에서는 초당 5프레임으로 실행되었습니다. RPN이 생성한 지역 제안이 selective search보다 훨씬 품질이 좋았거든요. 학습을 통해 해당 dataset에 특화된 최적의 제안을 만들어낼 수 있었으니까요. 이제 객체 검출이 실시간에 가까운 속도로 높은 정확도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Faster RCNN도 새로운 복잡성을 가져왔습니다. RPN과 검출 헤드를 동시에 학습시키는 것이 까다로웠어요. 두 네트워크가 서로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어서 손실 함수의 균형을 맞추기 어려웠습니다. 앵커의 크기와 비율도 신중하게 설계해야 했죠. 또한 양성과 음성 샘플의 불균형 문제도 있었어요. 이런 문제들로 인해 학습이 불안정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성능은 좋아졌지만 사용하기에는 여전히 전문 지식이 필요했어요. Faster RCNN은 two-stage 검출기의 완성형이자 객체 검출 분야의 새로운 표준을 확립한 기념비적 연구였습니다. 하지만 연구자들의 도전 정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Two-stage는 정확하지만 여전히 복잡했거든요. 더 간단하고 빠른 방법은 없을까 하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Faster RCNN을 더욱 발전시켜 객체 분할까지 동시에 해결한 Mask RCNN을 만나보겠습니다.